살림을 해보면 해볼수록 도구의 중요성을 느끼게 되는데요. 그 중에서도 도마는 어느 집에나 몇 개씩은 가지고 있, 있는 가장 기본 중에 기본인 필수템이 아닌가 싶은데요. 에피큐리언 도마는 기본에 충실한 도마로 이미 오랫동안 전세계 소비자로부터 꾸준히 사랑받아온 브랜드로 저 역시도 십 년 이상 도마만큼은 오로지 에피큐리언 제품을 사용해왔어요. 그만큼 도마로서의 내구성과 사용의 편리성을 갖추면서도 디자인적으로도 깔끔한 형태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인 것 같아요. 에피큐리언 제품은 전 제품 모두 Made in 유에스에이, 미국 미네소타에서 제작된 제품에만 에피큐리언의 로고를 찍어서 판매할 수 있어요. 에피큐리언 제품은 미국 산림협회 인증을 받은 제품으로 노스퍼시픽 산림지대에 에프에스씨 인증을 받은 나무로만 생산한 제품이에요. 거기에 단순한 나무 소재의 도마가 아니라 나무에서 셀룰로스를 추출해 마흔여덟 장 이상의 우드 페이퍼를 겹쳐서 에코 바인딩 공법, 즉 저온에서 서서히 압축하는 과정을 통해 만들어졌기 때문에 몇 년씩 사용해도 변형 없이 사용 가능한 내구성 있고 가볍고 슬림한 에피큐리언 도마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에피큐리언의 모든 도마의 두께는 기본 두께 육 밀리미터 정도로 사용하기도 편하고 사용 후 그냥 툭툭 털어두면 빠르게 건조된다는 장점도 가지고 있어요. 보통의 나무 도마들이 오일 코팅 처리를 하는데 에피큐리언은 별도의 표백 처리나 오일 코팅 처리 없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더욱더 안심하고 내 사용하실 수 있다는 점도 장점이겠죠. 에피큐리언의 모든 제품은 항균 테스트를 완료한 도마로서 구십구 퍼센트 항균력을 인증받은 제품으로 더욱더 믿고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도마인 것 같아요. 그럼 이번에 특별히 구성한 제품들을 소개시켜 드릴 텐데요. 제일 먼저 윌리엄소노마 사 피 세트예요. 윌리엄 소노마는 주방용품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텐데요. 천구백오십육 년 미국에서 설립된 대표적인 주방용품 브랜드로 전세계 다양한 주방용품 편집샵으로 운영되고 있는 글로벌 브랜드예요. 이번 제품은 윌리엄 소노마에서 직접 디자인한 제품으로 이렇게 양 사이드에 어, 실리콘 디자인이 조금 더 깔끔하고 모던한 느낌을 주고요. 거기에 한국 주방 실정에 맞춰서 가장 효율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사이즈로 구성한 세트이기 때문에 실용적으로 사용하시기에 좋은 구성이라는 것도 장점인 것 같아요. 가장 인기 있는 제품 중에 하나인 올인원 보드의 밀림 방지를 위한 실리콘 부분과 국물 방지 흐름 홈을 그대로 가지고 있으면서 넉넉한 가로 사이즈로 싱크대에 거치하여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져서 더욱더 효율성을 높였고요. 사실 기존의 올인원 보드의 원형 실리콘이 세척하기 위해서 빼낼 때 조금 어려웠는데요. 윌리엄 소노마의 세로 형태의 실리콘은 탈부착이 편해서 세척하기가 훨씬 더 편해졌더라고요. 함께 구성되어 있는 handy bread board는 일반 도마와 bread board 양면 사용이 가능하고 서빙 용도로도 사용이 가능한 깜찍한 사이즈예요. Bread board로 사용이 가능한 면은 빵을 썰 때 부스러기가 흘러내리지 않도록 이렇게 홈이 파여져 있고요. 어디든 손쉽게 걸 수 있도록 이렇게 걸이를 만들어줬어요. 여기에 편리하고 깔끔한 정리를 위한 에피큐리언의 전용 거치대를 구성해서 더 완벽한 에피큐리언의 최신 풀세트 구성을 만나보실 수 있도록 준비했고요. 에피큐리언의 가장 기본 도마라고 할 수 있는 민도마의 업그레이드 버전인 플랫보드가 있는데요. 소, 중, 대, 특대 총 네 가지 사이즈로 가장 깔끔한 기본 형태의 에피큐리언을 원하신다면 이 제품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스퀘어 형태의 홀을 만들어 세척 후 걸어 빠르게 건조할 수도 있어요. 마지막으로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핸디 도마는 소, 중 두 가지 사이즈로 내추럴과 슬레이트 두 가지 컬러를 만나보실 수 있어요. 에피큐리언 도마를 좋아하시는 분들이시라면 무조건 하나쯤 갖고 계시는 게 이 핸디 도마일 텐데요. 저도 아침에 어, 과일이나 빵을 썰 때는 어, 무조건 이 핸디 도마를 사용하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손잡이 부분이 있어서 도마로서 뿐만 아니라 서빙 보드 또 접시로도 사용하게 되는 정말 활용도 만점의 아이템이에요. 가볍고 이동하기 좋은 사이즈이기 때문에 캠핑이나 피크닉 같은 야외에서도 사용하기 좋은 제품으로 추천드려요. 모든 에피큐리언의 제품은 동일 소재, 동일 공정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형태가 다르다라고 해도 제품의 질이 서로 다르지 않다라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런 에피큐리언의 도마와 함께 사용하시면 더욱 좋은 보드 버터도 있는데요. 백 퍼센트 밀랍과 식물성 오일로 만들어진 제품으로 에피큐리언 도마를 포함한 나무 소재의 제품에 모두 사용할 수 있는 정말 유용한 아이템이에요. 사용 전에 내장된 스펀지로 소량 발라서 어느 정도 흡수시킨 후 마른 천으로 닦은 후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도마를 사용하다 보면 생기는 칼자국이나 사용감이 좀 생겼을 때 한 번씩 사용해주면 광택감도 생기고 표면이 촉촉해지는 효과가 있어서 훨씬 보기 좋은 상태로 만들어주니까요. 하나쯤 갖고 계시면 집에 있는 다른 나무 소재의 제품에도 두루두루 잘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으로 추천드려요. 늘 새롭고 기발한 제품이 쏟아져 나오는 지금도 도마만큼은 에피큐리언만한 제품이 없는 것 같은데요. 에피큐리언만의 독자적인 기술력으로 위생적이면서도 내구성 있고 또 동시에 사용하기 편하도록 만든 도마가 바로 에피큐리언 도마예요. 사실 도마는 정말 막 써야 되잖아요. 쓰레기도 돌려야 되고 정말 바쁠 때는 설거지통에 넣어두고 외출할 수도 있어야 되는 정말 그렇게 편하게 쓸 수 있는 도마, 편하게 오래도록 쓸 수 있는 도마를 찾으셨다면 바로 에피큐리언으로 선택하세요.